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본 경제 보복에 금융시장 불안. 일본의 수출 규제가 일본 기업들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다는 분석과 함께 장기화될 가능성이 크지 않다는 진단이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회복되는 듯 했지만 삼성전자 또 마이너스 영 점 칠오 퍼센트 하락했다. 다만 외국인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반도체주를 적극 매수하며 주가 하락을 저지했다. 한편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소식에 반사이익이 기대되는 반도체 중소형 소재주들은 이틀째 강세를 이어가고 있다. 일본의 위협을 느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이 국내 반도체 소재 업체들의 경쟁력을 키우는 방향으로 정책을 펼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진 것으로 보인다. 향후 국내산 소재의 사용 비중을 높여갈 것이라는 전망이 관련주의 호재로 작용하는 모습이다. 저물가 상태가 이어지면서 경기 부진에 따른 수요 둔화로 물가 상승률이 낮아지는 디플레이션 우려가 커지고 있다. 지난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증가에 그치면서 육 개월 연속 영 퍼센트대를 이어갔다. 국제유가가 안정세를 보이고 칠에서 팔월 전기요금 인하까지 더해지며 앞으로도 물가 상승률은 낮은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영대를 기록했던 때는 외환위기 때인 천구백구십구 년과 메르스 사태가 터졌던 이천십오 년 두 해뿐이다. 일본의 수출 규제 여파로 위험 선호 심리가 줄어들면서 원화 약세가 이어지고 있다. 이일 원 달러 환율은 전일보다 칠 점 이 원 오른 천백육십육 원의 거래를 마쳤다. 수출이나 성장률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일본발 악재가 환율 상승을 부추기고 있다. 기획재정부는 삼 일 이천십구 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한다.
정부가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얼마나 하향 조정하느냐에 따라 환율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야간 선물은 외국인이 삼십오 계약 순매수했고 지수는 영 점 삼영 포인트 오른 이백칠십칠 점 삼영으로 거래를 마쳤다. 마쓰이 한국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한 오십구 점 이영으로 삼 일째 약세로 마감했다. 수요일 코스피 지수는 보합권 출발이 예상된다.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이 주목된다.